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월 팔일 오월 두 번째 주 화천장로교회 주일학교 어린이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전영주 선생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은 어버이 주일을 맞이합니다. 우리들에게 좋은 엄마와 아빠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모님의 희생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게 됩니다. 수고하시는 우리 부모님에게 건강을 주시고 하늘의 축복을 넘치게 채워주세요. 우리 친구들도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부모님을 존경하며 부모님의 위로와 기쁨이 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사야서 육 장 팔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거룩한 씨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말씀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이사야서 육 장 팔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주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하였더니 주께서 대답하시되 성읍들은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며 가옥들에는 사람이 없고 이 토지는 황폐하게 되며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셔서 이 땅 가운데에 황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니라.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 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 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아멘. 친구들이 알고 있는 속담은 어떤 것이 있나요? 혹시 비온 뒤에 땅이 굳는다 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여기서 비는 어려움과 고난을, 땅은 자기 자신을 의미해요. 시련이나 어려움이 있지만 그 과정을 통해서 마음이 더 단단해지고 앞으로 발전한다는 뜻이죠. 이 속담처럼 안 좋은 상황이 오더라도 때론 그것이 좋은 결과를 가져오기도 해요. 오늘 말씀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심판 뒤에 거룩한 씨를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거룩한 씨가 무엇인지, 심판을 뛰어넘는 좋은 결과가 무엇인지 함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부르신 사건을 다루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것을 소명이라고 말합니다. 소명이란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을 위해 부름받는 것을 의미해요. 이사야는 주전 육 세기의 선지자로 주로 히스기야 왕에게 말씀을 전했던 선지자였어요. 웃시야 왕이 죽던 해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성전에 나왔을 때예요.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부르셨을 때 이사야는 다음과 같이 자신의 죄를 고백했어요.
내게 재앙이 닥쳐 망하게 되었구나. 나는 입술이 더러운 사람이고 입술이 더러운 백성과 사는데 이런 내가 왕이신 만군의 여호와를 직접 보다니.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부르셨을 때 자신의 죄를 깨닫게 되었고 자기가 죽음 당하기 합당한 죄인임을 고백했어요. 그렇게 고백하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이사야 선지자가 죄를 고백하자 하나님은 제단에 있는 숯불을 부젓가락으로 집어 이사야의 입술에 닿게 하셨어요. 그리고 이것을 이사야의 악이 사라졌다고 하시며 죄 용서를 선언하셨어요. 그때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목소리를 들었어요. 우리 다 같이 육 장 팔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아멘. 하나님께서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라고 말씀하셨을 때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라고 이사야 선지자는 고백했어요. 이사야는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죄의 용서함을 받은 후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했어요. 이사야 선지자가 사명을 감당하겠다고 말했을 때 하나님께서 선한 일을 맡기시면 좋을 텐데 하나님은 예상외로 충격적인 임무를 맡기셨어요. 하나님은 장차 다가올 심판의 모습을 이사야 선지자에게 보여주셨어요. 즉 성읍들은 황폐하게 되고 사람들은 포로로 끌려가게 되고 토지도 황폐하게 되는 암울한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더욱이 토지의 십분의 일이 남더라도 결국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은 밤나무와 상수리나무로 비유하셨는데 이 나무가 곧게 서 있는 것이 아니라 베임을 당했다고 하셨어요. 이때 나무는 하나님 나라 백성을 상징해요. 여기까지 보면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은 너무 절망적이에요. 자신들이 사는 성읍도 무너지고 사람들은 포로로 끌려가고 더는 열매도 맺을 수 없는 힘든 상황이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어려움과 힘든 상황을 그냥 보고만 계셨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심판의 상황에서 좋은 것을 보내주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십삼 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하나님은 비록 나무가 베임을 당해서 멸망했어도 나무 전체를 뽑지 않으시고 일부를 남기셨어요. 뿌리까지 다 뽑으실 법도 한데 왜 남기셨을까요?
일반적으로 나무를 베면 무엇이 남을까요? 네, 바로 그루터기가 남습니다. 그루터기는 나무를 베고 남은 아랫동아리로 뿌리 부분에 해당합니다. 즉, 나무의 밑바탕이나 기초를 의미하지요. 아무리 나무가 베임을 당해도 그루터기가 남아있으면 다시 나무가 울창하게 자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 죄를 짓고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지 못한 행동을 하더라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을 언젠간 회복시키겠다는 뜻을 가지고 계세요. 또한 나무에서 그루터기가 남은 것 같이 거룩한 씨가 남아서 이 땅의 그루터기가 된다고 말씀하세요. 즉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 백성에게 거룩한 씨를 보내주겠다고 약속하셨죠. 거룩한 씨는 여기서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 거룩한 씨는 앞으로 장차 이 땅에 오실 예수님을 가리키는 예언의 말씀이에요. 여호와의 종이신 예수님께서 씨앗이 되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고 그 열매가 우리같이 믿는 사람에게 나타나게 되었어요. 둘째, 거룩한 씨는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는 사람이에요. 이사야서에서 거룩한 씨는 여호와의 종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로 확장되고 있어요. 씨앗에서 뿌리가 나오고 줄기와 잎사귀, 열매가 차례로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나무가 회복돼요. 이처럼 거룩한 씨는 하나님 나라 회복의 기초가 되는 존재를 상징하는 표현이지요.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심판을 말씀하셨지만 거룩한 씨앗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비온 뒤에 땅이 굳어진다고 했듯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특별한 방식으로 구원을 허락하셨어요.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예수님을 우리 친구들이 다시 한번 믿음으로 고백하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나를 위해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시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신다는 것을 잊지 않길 바랍니다. 또한 우리도 예수님처럼 거룩한 씨의 역할을 받아 소망이 없어 보이는 곳에 예수님을 전하여 하나님 나라가 울창한 숲이 되도록 같이 노력합시다. 나만 하나님 나라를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친구와 믿지 않는 부모님께 전하길 바랍니다. 우리 다 함께 외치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한 씨이신 예수님을 믿고 전하자! 우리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심판 뒤에 우리에게 거룩한 씨이신 예수님을 약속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거룩한 씨의 역할을 감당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거룩한 씨이신 예수님을 굳게 믿고 예수님을 전하는 어린이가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